와, 지금 내란 발생 1년이 지났는데 아직도 그 재판정에서 윤석렬 호칭 가지고 또 싸우고 있어. 아직도 이 짓을 하고 있어. 아직도.
그 유병국 검사님이 지속 반복적으로 피고인 윤석열이 윤석열이 피고인 윤석열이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는데요. 본 재판은 방송으로 공개되고 있습니다. 전 국민이 보고 있는 재판입니다. 이 재판에서 국가 최고 통수권자였던 원수였던 전직 대통령님의 예우를 지키지 않고 유병국 검사님의 선배이기도 합니다. 윤석렬 전 대통령께서는 무례한 말투로 왜 그렇게 무례한 말투로 무례한 질문합니까?
아우, 저 뭐 하는 짓이야. 박수를.
라고 얘기를 하면은 유병국 검사님은 기분이 어떠십니까?
정숙해 주세요.
피고인이라고 하거나
재판장님, 서성관 검사입니다. 피고인 윤석열은 공소장이라는 공문서에 나와 있는 정식 명칭입니다.
아, 그러니까요.
그거에 대해서 가치를 부여하고 오히려 그 피고인 윤석열이라는 공식 명칭에 대해서 피고인 윤석열을 폄하한다라고 판단하시는 것은 이철
윤석열 피고인이라고 차라리 이야기할 수는 있어도 서성관
재밌어.
변호사님의 개인적인 의견에 불과한 것을 이런 공식적인 자리인 형사소송 절차에서 논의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좀 불필요한 내용인 것 같습니다.
개인적인 것이 아닙니다. 국격이 달린 문제입니다.
야, 좀 웃고 있네 또.
아, 이거 진짜 이거 왜 언제까지 이걸 들어줘야 돼요?
이고요. 그냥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피고인 땡땡땡입니다.
아, 네, 예,
뭐 없어요.
대통령에 대한 예우를 갖춰요. 전직 무슨 예우가 있어요?
네,
선배가 선배 같아야 선배인 거죠.
예,
저기서 제일 황당한 말은 검찰 선배이기도 하다라는 말이 저기 왜 나오는지 이해가 되지 않거든요. 선배 같습니까? 저는 선배를 인정 안 합니다.
네.
이런 짓을 저지른 자가 무슨 선배이고요.